칠월 삼일 오늘은 조종사의 날입니다. KFN 뉴스는 오늘부터 훈련을 통해 전투기량이 검증된 최고의 파일럿이 말하는 우리 공군 전력의 특장점을 알아봅니다. 가장 먼저 공군 전력의 최고참 에프 파이브입니다. 김유진 기자가 전합니다.
세계에서 최고로 가벼웠던 초음속 경량 전투기 에프 파이브는 대한민국 공군이 최고로 많이 보유했던 기종입니다. 우리 공군은 최고가 되라는 염원을 담아 하늘을 제패하라는 제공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는데 우리 공군이 전력의 이름을 붙인 건 최초라 최고의 의미로 상징되고 있습니다. 이름 덕분인지 에프 파이브가 도입된 지 대한민국 공군 병력은 최고로 증가됐고 어느샌가 대한민국 공군 전력에서 가장 먼저 언급되는 최고가 됐습니다. 최고로 오래 함께한 만큼 조종사들의 애정도 최고입니다.
조종사의 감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작용하는 항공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럼에 있어서 저는 오히려 항공기에 더 애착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다른 비행 그 조종, 전투기들은 이제 조종하는 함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장비가 많지만 저희는 그게 현저히 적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항공기랑 약간 항공기랑 하나가 된다는 마음으로 해야지 비행함에 있어서 좀 안정적이고 그 성과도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는 좀 낭만 있는 전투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랜 세월 축적된 정비 기술도 최고를 자랑합니다.
오래된 항공기다 보니까 정비사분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 같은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공기를 되게 안전하고 어, 저희가 비행할 때 이제 쾌적하게 비행할 수 있게끔 정비를 오히려 되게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이 전혀 안 되고, 엔진이 두 개다 보니까 하나가 꺼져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이 크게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긴장을 늦출 순 없습니다. 최고 전투기인 만큼 언제 어디서나 최고의 모습을 보여야 해서입니다.
에프 파이브 항공기는 이제 좀 아날로그 형식으로 다 옛날 약간 티-, 그런 느낌의 계기들이 많고, 사실 스위치가 이렇게 toggle 형식으로 올렸다 내렸다 약간 그런 개념이어가지고 처음에 좀 긴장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최신 항공기들보다 항공기가 계산해 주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 지상에서 연구를 하고 그런 비행 감각적인 부분들이 좀 다른 전투기 조종사들에 비해서 많이 요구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최고 파일럿의 연구와 감각은 에프 파이브의 성능을 최고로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근접으로 조우하게 돼서 그런 전투 기동을 할 때 일단 작고 항공기 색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항공기보다는 육안으로 식별하기가 어려워요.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하는 이유 중에 제일 첫 번째 하나가 저희 영공을 침범하는 항공기가 있거나 그럴 때 이제 최단 시간 내에 이륙을 실시해서 카디즈를 침범하거나 저희 영공을 위협하는 항공기들에 가서 대응하는 그런 비상대기를 항시 쓰고 있는데, F five 항공기가 다른 모든 항공기들에 비해서 가장 빨리 이륙을 할 수 있어요.
최고의 기체 성능과 최고 파일럿의 피땀 눈물. 이것이 바로 검은 타이거 노즈 아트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에프 파이브의 최고의 장점이며 호랑이 형상의 대한민국을 최고 높은 곳에서 지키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